안녕하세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이천이십사 타경 오만 천구백칠십이 호 물건번호 이 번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원종동 삼백삼십사 번지 이 호 소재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의 원종파르크아파트 제백삼 동 칠 층 제칠백일 호 전용면적 십삼 점 영구 평 대지권 칠 점 육구 평의 아파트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이억 육천육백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삼 일 삼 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인 일억 삼천삼십사만 원입니다. 본건은 경기도 부천시 오정구 원종동 오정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다세대 주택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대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동측과 서측 및 남측으로 각각 포장도로에 접하고 본건 부지의 서측과 남측으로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제반 대중교통 상황은 대체로 무난합니다. 본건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팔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철근 콘크리트 지붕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의 원종파르크아파트 제백삼 동 칠 층 제칠백일 호로 외벽은 시멘 몰타리 페인팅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방 두 개, 거실, 주방, 욕실 및 화장실, 발코니 등의 아파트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개별 난방 설비, 승강기 설비, 주차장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제이종 일반 주거지역 내 장방형 토지 위에 지하 일 층 지상 칠 층의 원종파르크아파트 제백삼 동 칠 층 제칠백일 호이며 본건 외에 다수의 호실이 동시에 경매가 진행 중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